유형확인 1번 문제. 다항함수 fx에 대해서 이런 조건이 있습니다. F4의 값은 지금 적분된 상태가 요겁니다. 근데 지금 나는 fx가 궁금하니까 이걸 미분해버리면, 적분한 다음에 다시 미분해버리면 원래대로 돌아가지고 알맹이만 남게 된다. 좌변 경우에 x제곱 플러스 1 fx, 우변도 같이 미분해서 5x 4제곱 마이너스 5가 되고, 우변이 인수분해 되죠. 5로 묶어서 x 4제곱 빼기 1이니까 x제곱 플러스 1, x제곱 빼기 1 이렇게 돼서 남는 게 지금 x제곱 플러스 1 빼고 보면 fx가 바로 5배의 x제곱 빼기 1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문제에서 묻는 4를 넣어서 그러면 5 곱하기 15가 돼서 답은 75입니다. 2번 fx가 두 가지 조건 만족시킵니다. 첫 번째 조건은 보니까 f prime x죠. F prime x 좌변에 얘기하는 게 미분해서 많이 하던 거, 그게 지금 ax야. 그럼 여기에서 fx는 2분의 ax제곱 더하기 상수 이런 모양으로 둘 수가 있는데, 나에서 1 넣으면 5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 2분의 a 더하기 c는 5, 2 넣으면 14가 나와야 돼. 2 넣으면은 2a 더하기 c는 14에서 이제 이렇게 위로 빼볼게. 그러면 2분의 3a가 9가 되고 a는 이제 6인 걸 알 수 있죠. 6이면 약분돼서 9 나오니까 a가 6이야. A가 6이면은 c는 2라는, c가 2죠. C는 2. 그래서 f3의 값을 묻는데, 그럼 fx는 a가 6이니까 3x제곱 더하기 2고 3 넣어서 답은 29가 됩니다. 3번 문제. 다음 함수 fx, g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킵니다. 좌변은 지금 적분 후에 미분을 했거든. 그러면 지금 알맹이가 그냥 남습니다. 우변은 어떠냐? Gx를 미분한 후에 적분을 했어요. 그래도 일단은 알맹이가 그대로 남지만 중요한 것은 이제 상수가 뒤에 적분을 했기 때문에, 부정적분했기 때문에 상수가 남습니다. 그래서 F랑 G는 상수만 어떤 적당한 차이가 있다. 그리고 F1과 G1의 값이 7이기 때문에 이 식에서 1을 넣어보면 F1은 10, G1은 7 더하기 C가 돼요. 그래서 C가 지금 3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기가 3, 3. 그러면 F2 빼기 G2는 여기 2 넣고 또 계산하면 되죠. F2는 G2 더하기 3이니까 얘만 넘기면 답은 3인 것을 알 수가 있지. 4번 문제. 3차 함수 fx에서 f'의 그래프가 나와 있습니다. Fx의 극대값, 극소값이 10하고 6이다. 자, 그러면은 지금 f'이니까 부호를 봐야 돼. 얘 부호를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로 하니까 0을 기준으로 해서 감소가 증가로 바뀝니다. 그리고 2를 기준으로 해서 증가해서 감소로 바뀐다 이거지. 그러니까 0에서 극소값이 나오고 6이야. 0,6. 그리고 2에서 극대가 나오고 2,10. 이렇게 이제 fx의 그래프가 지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지금 f'이 F'이 0과 2에서 이제 값을 0을 가지니까 이런 모양이다. 그리고 이차항의 계수가 뭐 지금 음수라는 것 정도는 생각할 수 있죠. 위로 볼록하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fx로 넘어가면서 적분을 해서 금방 구해놓은 값들을 가지고 fx를 찾아보겠습니다. 전개해서 일단은 이런 형태인데 요걸 이제 적분을 해보면 3분의 ax 세제곱 마이너스 ax 제곱 그리고 상수인데 0,6 지나니까 0 넣고 여기 6이 나와야 되겠지. 그리고 2 넣고 2 넣으면 10이 나와야 되죠. 2 넣어보면은 3분의 8a, 2 넣으면 마이너스 4a 더하기 6. 자, 그래서 요거 계산한 게 마이너스 3분의 4a, 이거 마이너스 12니까 3분의 12니까 넘기면 마이너스 4가 되고 a가 3인 것을, 4니까 a가 마이너스 3인 것을 알 수가 있죠. A가 마이너스 3. 그래서 문제에서는 f-2의 값을 물었으니까 요거를 다시 정리해서 fx는 마이너스 3 넣으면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3a 제곱 더하기 6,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넣어서 마이너스 8 더하기 12 더하기 6 해서 답은 여기 플러스 8이죠. 8. 그래서 답은 26이 됩니다. 5번 문제. Fx와 그 한 부정적분 large fx가 이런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이런 형태로 나오는 경우, 이제 large f 부정적분과 원래의 함수가 같이 나오는 경우는 보통은 이제 미분을 해서 정리하다 보면 해결됩니다. 양변을 미분해 보면 얘 미분하면 이제 small fx가 되죠. 곱의 미분이니까 앞에 거 먼저 하면 그냥 fx 더하기 뒤에 거 미분하면 x f prime x 그리고 6x 제곱 그리고 2x. 그럼 양변에서 fx가 사라지고 x fx f prime x는 얘들 넘기면 마이너스 6x 제곱 마이너스 2x가 돼서 f prime x가 자, x로 묶어보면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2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럼 이제 여기 다시 fx로 다시 갑니다. 부정적분을 통해서 다시 적분해 보면은 마이너스 3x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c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f1의 값이 5기 때문에 1 넣어서 5 나오려면 여기 뒤에 상수가 10이어야 되죠. 따라서 이제 fx가 정해졌고 f2는 2 넣으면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4 더하기 10에서 답은 마이너스 6이 된다. 6번 문제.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f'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럴 때 f3, f-2의 차는, 우선은 f'을 x 범위에 따라서 좀 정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절대값 있는 채로는 우리가 해결이 어려우니까 f'x는 보니까 지금 x가 0과 1을 기준으로 해서 0보다 클 때 작을 때 얘가 달라지죠. 얘가 x가 1보다 클 때 작을 때 부호가 바뀝니다. 그래서 x가 0보다 작을 때는 얘 마이너스 x로, 얘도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의 함수값을 갖고, x가 0 이상 1 미만일 때는 얘는 플러스로 나오고 얘는 부호 바뀌어 나오죠. 따라서 1의 함수값을 갖게 될 거고, x가 1 이상인 범위에서는 모두 플러스로 나와서 2x 마이너스 1이 됩니다. F'이 이렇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에서 이제 fx를 부정적분을 통해서 구해보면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상수 c1이라고 할게. 그리고 x 0보다 작을 때 얘기입니다. 보면은 그대로 따라갈게. 요건 적분하면 x 더하기 c2라고 할게. 요거는 적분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c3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0보다 작을 때, 0 이상 1 미만, 1 이상일 때로 이제 구분을 했는데, 지금 요 뒤에 상수를 쌤이 똑같이 안 쓰고 다르게 쓴 것은 일단은 지금 알 수가 없어요. 근데 fx가 미분 가능하다 했기 때문에 당연히 연속이 돼야 되거든. 이게 0 왼쪽과 0 오른쪽에서 함수값이 이어져야 돼. 그래프가 이어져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 0 넣은 거랑 여기 0 넣은 게 같아야 돼요. 실제로 여기 0 넣어보면 C1이고 여기 0 넣어보면 C2지. 그래서 이 둘은 같아야 돼. 여기를 C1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써야 되는 거지. 또 1 왼쪽과 1 왼쪽이죠. 1 오른쪽에서 그래프가 또 같아야 돼. 1 넣은 값이 같아야 된다고. 1 넣으면 1 더하기 C1은 1 넣으면은 그냥 C3가 되지. 그래서 C3는 C1 더하기 1로 다시 바꿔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뒤에 상수항들을 정리합니다. 그래야만 이게 지금 다 연속인 함수다. 그리고 미분 가능하다까지 얘기가 이어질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F3과 F-2의 값을 계산하는데, F3은 이제 1 이상인 범위에 있으니까 여기 3 넣어서 F3은 9 빼기 3 더하기 C1 더하기 1이라고 쓰고, F-2는 마이너스는 첫 번째 요 0보다 작은 범위에 해당하죠. 마이너스 2 넣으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더하기 C1이 돼서 이제 그대로 뺐을 때 요 상수 C1이 해결된다는 거야. 그럼 여기서 얼마예요 이게 지금 7 더하기 C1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6 더하기 C1이니까 그대로 뺐을 때 답은 13이 나타납니다. 7번 문제. 자, 정적분입니다. 적분하면 되죠. x세제곱 2x 마이너스 1부터 3까지니까 3 넣으면은 27 더하기 6이고 빼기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에서 33, 여기 마이너스 3이니까 플러스 3에서 답은 36.